산음일 아파트는 1976년 아파트로 49년 차입니다. 사업시행인가를 2024년 6월 5일 날 받았고요. 여기는 지금 시공사는 두산건설로 낙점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기존에 여기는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여기가 지금 주변이 자연환경 보전지역 비오톱 1등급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2종 일반으로 사업시행 인가가 났습니다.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지만 친환경적으로 아파트가 지어질 걸로 생각이 들고요. 기존에 여기 토지 면적은 3188평이었는데 여기 지금 도로 부지가 있죠. 여기가 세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 둘, 세 필지로 되어 있는데 도로 부지가 비어 있습니다. 도로 부지. 그리고 여기 지금 요쪽 건물도 매입을 해야 되고 해서 여기가 총 현재 5158평으로 해가지고 사업 면적이 늘어났습니다. 요 늘어난 면적을 다시 비용을 지불해야 돼서 사업 비용이 좀 많이 증가할 거고요. 그리고 기존에 342세대 15평이 약 여기가 330세대, 여기가 6동이 있습니다. 6동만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가 12개가 있고요. 기존에 8.6평 지분을 가지고 있는 여기 15평짜리가 330개나 있고요. 6동은 여기가 28.3평이나 됩니다. 지분이. 그래서 여기가 5층짜리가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앞으로 13층짜리로 바뀔 거고요. 여기가 기존에 이제 15평, 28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신축을 하게 되면 367세대로 해서 주력은 59제곱미터로 해서 한 271개, 그 다음에 다른 평형을 해서 총 367세대. 좀 아쉬운 면이 좀 많죠. 기존에 처음 여기가 재건축을 한다고 말이 나왔을 때는 아주 오래전의 이야기인데요. 그때 여기가 대략적으로 용적률이 143% 정도가 되어 있었거든요. 그런데 여기가 비오톱 1등급 때문에 여기가 2종 일반으로 허가를 맡아 가지고 이 한 213% 정도 용적률을 먹어가지고 신축이 25개밖에 안 되니까 여기가 분담금이 좀 많아질 걸로 예상이 듭니다. 친환경적으로 지어질 걸로 생각이 들고요. 친환경적으로 지어진 아파트, 2종으로 지어진 아파트는 저희 동네 고척 파크 푸르지오도 주변이 비오톱 1등급으로 되어 있어서 친환경 아파트로 여기가 12층으로 해서 완공된 아파트입니다. 산음일 아파트를 보게 되면 산음일 아파트는 여기에서 05번 마을버스를 타고요. 이쪽으로 가면 저기 구일역 고척 동구장이 있고요. 그리고 앞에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고, 여기가 재래시장 입구입니다. 여기가 재래시장도 잘 되어 있고요. 여기가 불과 양천구와 떨어진 것은 한 몇 메타가 안 되죠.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여긴데 양천구 경계가 이 뒤쪽이거든요. 그래서 주로 나중에 신축이 됐을 때는 이쪽도 출구를 마련하겠지만 지금은 여기서 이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파리바게뜨 있는 쪽이 약간 오르막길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가 지금 초등학교도 대략적으로 고산초등학교까지 걸어가지고는 한 도보 한 10분 정도 거리가 걸리고요. 여기서 구일역까지는 대략 어른걸음으로 보시게 되면은 한 4분, 15분 정도 걸릴 거고요. 그리고 향후에 신구로선이 들어가면 여기에서 한 도보 한 8, 9분 거리, 예, 그 정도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는 네이버 지도가 이쪽으로 긋게 돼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이 안쪽으로 소공원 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긋게 돼서 한 8, 9분 예상을 하게 되면 될 거고요. 약간 오르막길이 정도 되거든요. 예, 직접 와보시는 게 가장 좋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바로 직진하면 여기가 이제 산업인 아파트 입구가 되겠습니다. 예, 이쪽이 산업인 아파트 입구고요. 좀 많이 낡았죠. 저희 고척동, 개봉동 중에서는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인데 아직까지 재건축이 되고 있지 않고요. 드디어 이제 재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추가 분담금이 좀 많이 나올 걸로 예상이 들어서 그런데 저희 고척 파크 푸르지오 주변 그리고 고푸일이 현재 저희 동네가 약 한 25평형은 10억, 34평은 한 12억 5천 요 정도의 분양을 완판했기 때문에 지금 사업성은 그래도 어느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여기 지금 산업인 아파트 현재 제일 작은 평형 가격은 한 2.5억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그러면 다른 소식 있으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